안녕하세요. 저희 집 제법 큰 화분에 요 여인초가 세 뿌리가 같이 있다 보니까 성장하는데 아이들이 조금 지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요 아이들을 따로따로 하나씩 이렇게 집을 만들었답니다. 플라스틱 화분에 분갈이를 한 다음에 이렇게 라탄 바구니에 세 개 졸졸하게 넣었답니다. 마침 라탄 바구니가 집에 새로 구입한 게 있어 가지고 이렇게 여인초들이 새 집을 장만했네요. 예쁜 화분에 또 분갈이 하는 것도 괜찮지만 요 라탄 바구니가 은근히 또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거실에서는 요 바구니 활용을 잘 한답니다. 여인초를 이렇게 세 개를 나누어서 각자 각자 심었더니 또 수형도 곧고 이뻐 가지고 나름대로 또 분위기가 있고 좋네요. 여인초와 극락초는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약간씩의 차이는 있더라고요. 근데 정말 전문가가 아니고는 그냥 봐서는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극락초는 나중에 예쁜 새 모양의 꽃을 피운다고 하네요. 여인초는 꽃은 피지 않나 봅니다. 그래도 요 싱싱한 잎장들이 멋있어 가지고 저는 또 요 아이가 인테리어 효과로 참 좋은 것 같네요. 잎장들이 반질반질하니 정말 멋스럽네요. 요 아이가 제일 큰 아이고 요게 조금 두 번째로 컸었고 얘는 아주 작은 사이즈였거든요. 이렇게 나누어서 그냥 새 집을 찾으니까 또 깔끔하니 예쁘네요. 같은 바구니에 또 종류별로 다른 아이를 심어도 또 분위기가 괜찮지만 나름 또 이렇게 어떻게 큰 화분에 세 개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나누어서 심어도 아주 예쁘답니다. 거실에 있던 초록이들이 거의 다 베란다로 나가고 이제 여름은 또 좀 아무래도 거실을 좀 넓게 쓰는 것이 시원해 보일 것 같아 가지고 거실에는 지금 화초들이 거의 몇 개 남지 않았네요. 이렇게 햇살 잘 드는 창가에 여인초 세 개가 나란히 예쁘답니다.
새 집을 찾았으니까 여기서 잘 자리를 잡고 예쁘게 잘 컸으면 좋겠네요. 여름이라 아무래도 식물들이 성장하는데 조금 힘이 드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나름대로 또 잘 버티다 보면은 가을에는 더 예쁘게 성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여인초 나란히 예쁘지요? 오늘도 영상 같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날 되세요.